옹기그릇 부처님. 김승하. 비 갠 오후, 감나무 잎 사이 쏟아지는 햇살 담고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그릇들, 푸른 감나무 잎에 돋는 물방울 소리, 톡, 톡 물이랑처럼 번져가는 풍경 소리, 귀를 열고 노스님 독경 듣고 있다. 뒤란 감나무 아래 정좌한 낡은 옹기그릇 하나, 이 빠지고 상처 입은 작은 그릇들 오롯이 품고 있다. 시작노트. 옹기그릇 부처님. 이 시는 외할머니댁 뒤란에서 마주한 장면에서 비롯되었습니다. 비가 갠 오후, 감잎마다 맺힌 물방울이 햇살에 반짝이며 떨어지고, 감나무 아래에는 오래되어 금 간 낡은 옹기그릇 하나가 있었지요. 그 안에는 이 빠지고 상처난 작은 그릇들이 들어있었습니다. 옹기그릇 부처님은 낡음과 상처마저 끌어안는 따뜻한 포용에 대한 제 고백입니다. 생활 속의 소소한 풍경 속에서도 저는 자비와 어루만짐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. 흠집나고 이가 빠진 그릇들은 우리가 지닌 상처와 아픔을 닮아 있었습니다. 그러나 그 낡은 그릇은 더 작은 그릇들을 조용히 품고 있었지요. 그 모습에서 저는 부처님의 자비를 보았습니다. 크고 화려한 깨달음이 아니라 일상의 낮고 보잘것없는 것들을 끌어안는 마음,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깨달음의 형상이 아닐까요? 이 시는 거창한 메시지를 담기보다는 찰나에 포착한 고요하고 아름다운 풍경을 나누고자 했습니다. 옹기 그릇과 작은 그릇들, 감나무의 물방울 소리, 그리고 노스님의 독경 소리가 어우러지는 순간 서로를 보듬며 살아가는 따뜻한 진리를 보았습니다. 이 시를 듣는 여러분도 잠시 멈춰서서 일상의 풍경 속에서 여러분만의 옹기그릇, 부처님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.